누나 요새 중간고사 기간, 아, 기말고사? 기간 아니에요?
나 지금 기말 이번에 한번 과제 철학 수업 중에 길게 써서 했는데 점수 높게 받았어요. 그래서 아, 이건 이렇게 하는 거구나. <laughs> 약간 간만에 그 이십 대 싸이월드 감, 감성을 막 끌어내가지고 어, 맞아, 막 써봤어.
그, 또 누나 그런 거 잘하잖아요. 누나도 싸이월드 했었어요?
나요? 싸이월드 했냐고요?
응.
싸이월드? 저 싸이월드 대스타예요?
아, 누나가 싸이월드 대스타였어요?
눈물 셀카 알아요?
그, 눈물 셀까? 나는 오늘도 눈물을 흘린, <laughs> 뭐 이런 거 아닌가? 왜 그랬어요?
아니, 나는 너, 나 그 눈물 셀카로 올린 게 아니고, 그러니까 이게, <laughs> 이게 뭐냐면 내가 고등학교 일 학년 때부터 연기 수업을 다녔거든요.
음.
원래 가수 연습, 가수 준비를 하, 하다가 내 무대 공포증이 너무 심해서 연기 수업을 보낸 거예요, 회사에서.
네. 음.
그래서 연기 수업을 다녔는데 연기 수업 과제였어.
음. 아, 아, 그래서 그런 이유가 있었구만.
어, 과제였어. 근데 그때 그 우리 그 다니는 그 선생님의 수업에 그게 있었어. 그 사이트가 있었어.
음, 음, 음.
거기 올리는 거예요. 어, 근데 이제 내가 그때 인터넷으로 알려졌잖아. 얼굴이 막, 뭐, 막 그때 당시에 어쨌든 그걸로 데뷔를 했으니까. 그러니까 뭐 사진을 올리면 그게 퍼지는 거예요. 근데 그게 막 돌면서 변명 여러 번 했는데 씨알도 안 먹히더라고.
흥미롭다. 없어.
내가 우, 울고 있는데 내 얼굴 찍겠어? 약간 나는 그런 우스꽝스러운 아이콘이 된 거야.
아,
그러면서 이제 스키짤이 나오기 시작하고 막 이런 거지.
아, 그 전설의 스키장.
어, 어, 이런 거지. 근데, 근데 웃긴 건 그때 당시에는 그게 흥하지 않았어.
아, 그런 이야기가 있었구만.
점점 흥하고 있어. 겨울마다. <laughs> 그리고 심지어 어느 스키 회사는 구혜선 스키 그 코스가 있어.
아, 진짜요?
어, 그래서 겨울마다 인스타그램 보면은 구혜선 스키 강습이 쫙 나온다? 구혜선 스키, 잠깐만, 이거
아, 보여주려고요?
지금 인스타그램에 구혜선 스키를 검색했더니 게시물이 많이 나오네. 다 고소할 거야. <laughs> 짤. 맞아, 이거. 이거야. 이거지? 아니, 이게, 아니, 이게 뭐가 웃기다고. 하나도 안 웃긴데?
네, 좀 레전드긴 해요, 이거는. 어쩔 수 없.
아니, 뭐 어느 부분이 웃긴 거지? 스키를 처음 탄 거야. 그렇기 때문에 method 연기를 한 거지. 실제로 스키를 처음 탔고, 근데 이제 즐거운데 무서워, 무서운데 즐거운 표현을 되게 열심히 한 거예요. 아니, 근데 그거를 의견이 분분했어요. 왜냐면 그 배우가 실제로 공포를 느끼는 건데 대중이 이런 거를 조롱해서 되는 것이냐라고 너무 고맙더라고.